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 넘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람을 때려서 죽인 자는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한다. 그가 일부러 죽인 것이 아니라 실수로 죽였으면 내가 너희에게 정하여 주는 곳으로 피신할 수 있다. 이십일 장 십이 절 이하부터는 폭력에 관한 법을 기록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사형에 처하는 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칙은 이렇습니다. 사람을 때려서 죽인 자는 생명을 죽였기 때문에 그도 사형에 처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고의가 아닌 경우에는 도피성과 같은 곳으로 피할 수 있게 하셔서 생명을 지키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외에 부모를 때린 자, 유괴한 자, 부모를 저주한 자 등등 사형에 처하는 것과 그렇지 않는 죄를 적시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법을 만들고자 하신 분은 아니었습니다. 법을 만들 수밖에 없는 것은 사람이 타락한 것이 지나쳐서 이 땅에 죄가 가득해지면서 법을 만드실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율법이 제정된 것은 의로운 사람 때문이 아니라 법을 어기는 자, 순종하지 않는 자, 경건하지 않는 자, 이런 사람들 때문에 결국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입니다. 처음에는 사람이 타락했다 할지라도 그가 스스로 죄를 뉘우치고 되돌아올 것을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또한 공동체가 그 범죄한 자를 가르치고 또 깨닫게 하고 옳은 길로 기도하면서 인도하도록 맡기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불가능해질 정도로 하나님의 아들들이 세상의 딸과 합해서 결국 육신이 되는 일, 사람의 목숨을 너무나 쉽게 생각하고 죽이게 되자 하나님은 생명에 관한 법을 정하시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창세기 구 장 오 절로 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생명이 있는 피를 흘리게 하는 자는 반드시 내가 보복하겠다. 그것이 짐승이면 어떤 짐승이든지 그것에도 보복하겠다. 사람이 같은 피를 흘리게 하면 그에게도 보복하겠다. 그러면서 그 뒷절에 사람을 죽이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사람 속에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하나님과 사랑할 수 있게 지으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땅의 어떤 생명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생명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사랑하도록 지음받은 생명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생명은 하나님과 사귐을 가질 때 생명이 생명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과 사귐을 가질 때 하나님을 바로 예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생명이 생명되는 일, 나로 인해 가정이, 교회가 하나님의 생명이 가득해지고 그 생명들이 하나님과 사귐을 갖는, 사랑하게 되는 일에 저와 여러분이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을 주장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하나님을 만나도록 섬기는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